자, 오늘 아침에는 새로운 도전으로 또 새로운 포인트에서 도전을 해봅니다. 오랜만에, 정말 오랜만에 옵니다. 도보 포인트 진입로 참 좋습니다. 요 밑에 내려가서 한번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. 내려가면 경치도 좋아요. 자, 좀 이따 봅시다. 아, 도착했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 자, 소병대도, 소병대도 앞에서 오늘 벵에돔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밑에 한 분 와 계시네요. 저보다 더 빨리, 더 부지런하게 한 분이 먼저 포인트 선점을 했습니다. 좋은 자리를. 저는 저 옆에 서서 해보겠습니다. 우후, 선장님. 선장님 고기 한 마리 점지해주고 가이소. 자, 오늘도 오전 낚시만 하고 갈 건데요. 빵가루 세 봉, 그리고 마키크릴 하나. 오늘은 파우더 없습니다. 파우더 없고 빵가루하고 크릴하고만 섞어서 해볼 겁니다. 크릴 한번 부셔봐야 되겠죠. 요즘 뭐 워낙 날이, 날이 좋으니까 잘 녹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최종 섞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미끼 마키크릴 조금 떼어 가지고 준비를 하고 빵가루 미끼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간단하죠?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. 뭐 쓰레기는, 쓰레기는 역시 따로 모아야 되겠죠. 모아서 버리지 않고 집에 들고 갈 겁니다. 들고 가서 아, 분리수거 할 겁니다. 자, 오늘도 열심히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
자, 긴꼬리 한 마리, 긴꼬리. 일반 베개 작은 거리, 작은 고기. 여기는 홍포, 홍포입니다. 홍포. 소병대도 맞은편. 자, 보시는 분들 지금 소병대도 앞을 보고 계십니다. 앞에 지금 소병대도입니다. 소병대도. 아, 잘 안 보이네. 크진 않아도 긴꼬리입니다. 긴꼬리. 한 뼘은 넘네요. 이십 한 이, 삼. 이제 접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냉수대, 냉수대. 표층에 잡어가 한 마리도 없어요, 지금. 갑자기 싹 없어졌습니다. 고기 지금 잡아놓은 거 자연물칸에 깊은데, 자연물칸에 있는 몇 마리 한번 보여드리고 밑밥 좀 씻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하, 뭐 저기 지금 살림망 안에 몇 마리 들어있고요. 자연물칸에 고기를 넣어놨습니다. 좀 씨알이 자, 작아요, 작아. 오뚜기 정규리 찐팬 티비, 아, 티비 찐팬님. 아, 육자 아닙니다. 육자는 저, 저, 며칠 전에, 며칠 전에 저 육자 좀 했고요. 기, 뭐야, 부시리 육자, 혹돔 육자, 뭐 이런 거 했고, 뱅에는 째면 합니다. <laughs> 자, 아쉬운 조과입니다. 요거 지금 다섯 마리 겨우, 뭐, 긴꼬리 있고요. 긴꼬리하고, 긴꼬리가 세 마리, 일반 두 마리, 긴꼬리가 세 마리, 일반 두 마리, 이렇게 되겠습니다. 뭐, 제일 큰 거 이십오 안 됩니다. 이십오가 채 안 됩니다.
자, 감사합니다. 이제 끊도록 하겠습니다.